Excuse me, Admiral, but you've been looking at the planet's surface for hours.
There's something dark stirring there, Sandra. It feels as if it's heading this way.
The aliens who destroyed the Cernunnos?
Perhaps. Perhaps something more. Activate the scanners, Mr. Malmsteen.
Put your backs into it. Raynor and the Protoss commander expect this base to be built swiftly.
Bah, we shouldn't even be here. Or siding with the Toss.
We are here to hunt the remaining hybrids, Terran. You are lucky our goals are the same.
All right, you men. Mind your business. Back to work.
So, these Protoss and dissident colonists presume to run rampant through the Directorate's territory. They will regret ever stepping foot on Braxis. We will establish a base and deal with these outworlders as they deserve.
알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En avant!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벡터 계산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
어서 결정을 내리게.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과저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예, 대장님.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These places home of an endangered Ursadon subspecies. Admiral, if you find them all and let us place special trackers, they will go to less dangerous regions of this planet.
Do not fear, mademoiselle. I will find your Ursadons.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지켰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통신 개시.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그렇게 하죠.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뭐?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SCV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응? 시간이 됐군.
대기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갑니다. 네, 없습니다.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문제 있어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I am the justice of the Directorate. The mankind's wrath is infallible.
안전띠 채우세요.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SCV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보고드립니다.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확인 완료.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서 결정을 내리게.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채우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수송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사령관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 끝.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보고드립니다.
SCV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아주 잘
좌표를
아군이 공격받고
들립니다.
보내십시오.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작업 끝.
다 태워버리죠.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불 필요하신가요?
내가 한가해 보이나? 전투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It is you mongrels who threaten this world.
라저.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SCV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You aliens will answer for the Cernunnos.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채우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확 불질러버릴까요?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불태우자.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Thank you, Admiral. Now we can transport them to the safer place.
It is our duty to guard these worlds. So be it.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작업 끝.
좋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시간이 돼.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기꺼이. 이동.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화면 잡혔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화면 잡혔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기꺼이 돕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Mankind calls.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시작합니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대기 중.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출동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Vous allez mourir, étranger. You will pay for defiling this world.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출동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뭔가 있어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못 치겠는데요.
통신 개시.
갑니다. 이동. 기꺼이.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간이 됐군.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시간이 돼. 한번 해보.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설정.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훌륭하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공격 대역으로. 시스템 작동 중.
이동.
부속 건물 완성.
전진 앞으로.
공격 대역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It is the Zerg swarm. Defend yourself.
They must have followed us from the Dominion.
업그레이드 완료.
Verdammt. The aliens advance in waves.
Fall back and regroup, men. We are no match for a force this vast.